매번 겪는 일인데도 어쩜 이렇게나 가슴 벅찬지. 모두 모였군요. 영광스럽고도 영광스럽습니다.
나 문어 알레르기 있다고.
바로 지금 시작합니다!
드디어 만났구나. 멸망한 왕국의 왕아.
네가 바로 그 버닝 스파이스 쿠키구나. 웃어?
어쩔 수가 없었어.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.
당장 머리를 조아리고 백배 사죄하지 못할까?
넌 쓸데없이 부서지는 것들에 연연하는군.
아이고, 기분이 안 좋구나.
같은 고충년 악당, 너희들 본 적 있냐?
내용이 기이하군.
악마가 골드치즈 쿠키님입니다.
악마? 짐이? 내가? 짐은 골드치즈 왕국의 신이다.
겨우 이렇게 잡힌다고.
나한텐 원대한 꿈과 계획이 있거든.
가장 소중한 것을 잃는 경험은 한 번이면 족하다.
문어, 나 문어 알레르기 있다고. 목소리 죽이지. 목소리로 하는 일은 자신 있거든.
내 생각보다 너희들은 훨씬 더 흥미로운 존재인 것 같군.
와, 대박. 그걸 레알 실화임? 오지고 지리고.
뭐, 너, 이건...
급식체를 배웠어. 나 핵인싸 인정.
나는 그런 생각은 한 번도 못 해봤도다.
<laughs> 즐겁구나.
오너라.
이래도 괜찮은 걸까요?
고마워. 이걸로 미션 완료했어. 차오.
그것만 기다리면 없네.